디지털 세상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알아보는 인포맥스D, 오늘도 명확한 정보와 새로운 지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사업이 국내 미래 산업으로 떠오르면서 글로벌 경쟁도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두각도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전기차의 현주소 그리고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의 전망과 또 변수까지 권용주 국민대 자동차 운송디자인 교수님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일단 지난해 그리고 올해 초까지 미국에서 그 IRA 법안 나오면서 어, 전기차 보조금 우리 현대기아차가 못 받게 됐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좀 걱정이 컸거든요.
네네.
그런데 상반기에 좀 상당히 어, 약진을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렇죠.
네.
상반기에 뭐 전기차를 꽤 많이 팔았죠. 그래서 미국 내에서 친환경차 점유율이 뭐 십 퍼센트에 도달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고.
네. 음, 네.
근데 그거는 원래 예측이 됐었던 것이고요. 왜냐하면 IRA 얘기가 나올 때부터 미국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상업용 시장, 그러니까 리스나 렌탈 시장은 보조금 제한을 하지 말아달라라는 게 받아들여졌었고, 그래서 이제 적극적으로 그 시장을 공략한 결과가 이제 상반기에 나타난 거죠.
음. 네. 음. 음. 일단 공장을 지어야 되잖아요, 미국에.
그렇죠.
그 전에 이제 공략하는 지점을 좀 찾았다라고 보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공장을 짓고 가동을 하려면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내년 말까지는 견뎌줘야 되거든요.
네.
내년 말까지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을 미국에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 수출된 거를 미국이 보조금을 안 주겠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약간 열어둔 게 이제 리스와 렌탈은 보조금 주겠다라고 하니, 자, 지금부터 판매를 리스와 렌탈 쪽을 적극적으로 팔자.
네. 음.
그 결과가 이제 나타난 거죠. 왜냐하면 미국의 리스나 렌탈 회사도 전기차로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네.
어, 그게 그들도 기업이기 때문에 탄소 중립에 동참을 해야만 무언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전 세계적인 흐름이긴 하니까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전 세계적인 흐름이 탄소 그 중립으로 가면서 사실 전기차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전문가들이 어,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를 가름하는 데는 더 오래 걸릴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좀 예상보다 빨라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네. 음.
실제로 전문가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어, 네, 실제로 많이 빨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마지막 내연기관차가 바뀌는 시점이 언제냐. 사실 우리 백십 볼트 콘센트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마지막 바뀐 게 사 년 전이거든요.
음. 사 년 전이에요?
네, 삼십이 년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도 마지막 내연기관차가 전기차로 전환되는 시점은 이천칠십 년, 팔십 년 이때나 돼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당겨져서 한 이천오십 년 정도면 충분히 지구상에 있는 십오억 삼천만 대 자동차가 다 전기 자동차로 바뀌지 않을까?
아. 네. 음. 네. 어. 어. 네.
이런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규제가 많아지다 보니까 내연기관차에 대한 이제 어, 판매보다는 전기차에 대한 판매를 자동차 업계에서 좀 늘렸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축이 같이 가는 거예요.
네.
하나는 규제를 계속 강화합니다. 근데 규제를 강화할 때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음.
어, 너무 강화하지 마. 안 그러면 일자리도 없어지고 너무 힘들어요.
음.
그런데 이제 강화하는 쪽에서는 기후가 심상치 않잖니. 그러니까 강화할 수밖에 없다라고 규제를 계속 강하게 에, 드라이브를 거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제조사 입장에서는 벌금을 내느니 그럼 차라리 전기 자동차를 많이 만들어서 팔자. 근데 이제 이 팔다 보면은 소비자들의 이용자 경험이 늘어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내가 막상 타보니까 전기차 괜찮던데? 그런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 차종도 확 늘어나니까 과거에는 전기차 한번 사볼까 그러면 몇 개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연기관만큼의 리스트를 열어놓고 어, 행복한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늘어나고. 네. 네. 어느 차를 탈 것인가 이거를 가늠해 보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전기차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는 경쟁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접근도 쉬워지니까 아, 완전히 전환 속도가 빨라지겠구나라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네. 음. 네. 어. 그럼 전기차의 그 기술도 이 사람들의 니즈만큼 기술도 빨리 올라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저 어떤 시점인 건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거냐는 거죠.
네. 네.
이용자 관점에서 보면 한 번 충전해서 주행거리를 멀리 가는 게 기술이냐, 음.
음.
아니면은 우리가 내연기관에서 리터당 몇 킬로미터 가냐고 효율을 따지잖아요.
네.
여기에서 전기 자동차도 똑같이 일 킬로와트 시당 얼마나 멀리 가냐, 이 단위 효율이 더 기술이냐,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있는데 초창기에는 소비자들의 인식이 한 번 충전해서 무조건 멀리 가는 거, 이게 기술이야 라고 인식을 많이 했다면 최근의 인식은 주행거리가 굳이 그렇게 길 필요가 있을까?
음. 음. 네. 음. 음. 네.
아, 그렇죠.
어, 그렇게 인식이 바뀌었어요? 음.
막상 본인이 이용해 보니까 자동차 타고 만리장성 건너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기껏 하루에 이용하는 패턴이 육십 킬로미터 미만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굳이 큰 배터리가 또 올라가서 나에게 비싼 가격에 내가 가져갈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 더 어, 나쁜 거 아닌가?
음.
라는 생각에 이제 단위 효율을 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 제조사가 무게를 줄이자.
네.
그래서 이제 무게 감량화 차원에서 배터리를 조금만 쓰자.
어.
그러면서 최대한 아, 효율을 높이는 쪽으로 이제 기술이 발전하고 있죠.
음. 그건 배터리 기술하고 관련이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배터리의 사이즈를 줄이면서 동시에 자동차 무게도 줄이면서 어, 모든 것이 연관되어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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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거 먼저 여쭤봐야겠네요.
네.
이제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뭐 기술, 뭐 도요타가 사실 지각 그 전기차 그 산업에 뛰어든 지각생인데 도요타가 뭐 빨리 먼저 낸다, 뭐 선보인다 말만 많고 지금 못 내놓고 있고, 뭐 여러 우리나라도 전기차 최초로 상용화하기 위해서 투자하겠다라고 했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대감이 막 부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전고체 배터리가 그렇게 이제 꿈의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릴 것인지, 네, 이런 것들을 먼저 여쭤볼게요.
음. 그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꿈의 배터리인 건 맞죠.
음.
기본적으로 일단 화재가 없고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이제 에너지를 많이 담을 수 있으니까 이런 주행거리가 뭐 기네 짧네 이거 자체 이슈가 사라지는 거니까 구매해드리긴 맞죠.
그렇죠. 전기차 지금 화재가 가장 이슈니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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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너무 비싸요. 예, 그래서 그거는 당장에 우리가 생각하는 전기차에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아. 네.
사억, 오억 하는 전기 자동차에 적용이 가능할 거예요. 그럼 그 전기차를 누가 사겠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근데 자동차 회사는 지금 그런 프리미엄 자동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기 자동차의 대중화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대중화로 가려고 하니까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원계 배터리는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주력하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점점 시장을 장악해 가고 있고, 그 중간에 뭐가 없을까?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엠쓰리피라고 하는 그 중간에 딱 있는 배터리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리, 그 인산철 배터리의 단점이 있으니까 중간 배터리 엠쓰리피라고 하는 중간 배터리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산철 배터리는 전기를 많이 담을 수가 없다. 아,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엔씨엠 계열의 삼원계 배터리는 전기를 많이 담을 수 있으나 너무 비싸다.
음. 네.
그러면 전기를 조금 덜 담고 어, 가격은 조금 비싼 그 중간은 없을 수 있을까?
음. 네. 음.
그래서 그 중간에 엠쓰리피라는 배터리가 이제 서서히 등장을 해서 어, 자동차에 적용을 하자라는 움직임이 있는 거죠.
네. 어. 어, 아직까지 그러면 어느 정도 단계로 개-, 이제 시작 단계인 거예요?
이제 시작 단계예요. 어, 이제 상용화에 막 들어간 단계입니다.
어, 그럼 이제 이걸 탑재를 하-, 해서 뭐 시승을 해보고 이렇게 하는 데는 좀 몇 년이 더 걸릴 수가 있겠네요.
아니요, 그 관계는 끝났고 이제 실질적으로 상용화에 이제 어떤 차종에 적용을 할까?
아, 네.
그게 이미 중국에서 이제 시작이 됐죠.
아, 시-, 어느 지금 브랜드가 하고 있어요?
아, 중국의 이제 브랜드라기보다는 이제 중국의 배터리 회사 많이 있잖아요.
네.
뭐 씨에이티엘이라든가 비와이디라든가 그런 회사들이 이제 개발을 끝냈고, 자 이제 비와이디 같은 거는 본인들이 차종을 만드니까 우리 차 어디에 적용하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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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배터리 가격이 내려간다라고 하는 거는 그럼 전기차 가격도 내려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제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가장 밑에 있는 저가의 배터리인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주력하는 엔씨엠 계열은 좀 고가의 배터리고 그 중간에 집어넣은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중국의 저가 배터리 입장에서 보면 가격은 올라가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한국의 고가 배터리에 비해서는 가격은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니까. 네.
예, 그래서 가장 제일 밑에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보급형의 자동차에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엠쓰리피는 보급형과 고급형의 사이에 아, 쓰고, 그 다음에 삼원계는 상당히 고급형에 써서 소비자에게 선택의 차별화를 주는 그런 전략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네, 네. 어, 어, 네. 어. 그러니까 효율성을 높인 배터리를 탑재한 자동차가 나오게 되는 건데 그걸 지금 중국에서 먼저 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일본이나 한국은 우리는 그걸 완전히 다 뛰어넘어서 우리는 전고체 하겠다.
네.
네, 그렇게 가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당장은 중국 전기차의 추격이 좀 빨라질 수 있는 시점이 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우리가 이제 그 국내에서 많이 이제 오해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전에 우리 강영원 엠씨도 추격이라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네. 네.
사실은 중국이 우리를 추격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중국을 추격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지금이요?
네, 정확하게는 전기차는.
어.
네, 한국 전기차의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도요타나 포드가 아니에요.
어.
중국입니다.
아, 일단 테슬라는 너무 앞서고 있으니까.
그렇죠. 물론 뭐 테슬라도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완성차 입장에서 보면 이제 중국이 글로벌에서 큰 경쟁자가 되는 거고요.
네. 네. 음.
우리는 그 상황에서 이제 테슬라하고 어깨를 동등히 하기 위해서 속도를 빨리 내는 거죠.
어. 네. 어, 그만큼 중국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어, 잘 되고 있다. 잘 운영되고 있다.
우리보다 한 십 년 정도 먼저 했으니까 그만큼 지금 전 세계 판매되는 전기차의 절반이 상반기에 대략 한, 한 이백칠십만 대 정도가 팔렸는데 그중에 절반이 중국에서 판매가 된 거예요.
네. 음. 네. 아, 시장도 크고 어쨌든 제조사도 많고.
제조사도 많고 그리고 사용자 경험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전기차를 이용하다 보니까 아, 이건 불필요해.
네. 음.
아, 이거는 정말 있으면 좋겠어.
음.
이런 사용자 경험이 쌓여서 기능을 잘 알아요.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글로벌 시장에서 먹히는데 특히나 유럽에서 중국 전기차가 엄청나게 지금 흥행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아, 유럽에서요?
그러니까 유럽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Made in China 그러면 약간 움칫하지만 유럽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Made in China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이거 전기차야?
어. 그렇죠. 네. <laughs> 어.
어, 이런 관점이 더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이 열심히 중국 전기차를 구입을 합니다.
어. 그럼 우리는 지금 현대 기아차가 이제 대표적인 전기차니까요, 우리나라. 미국 시장을 많이 두드리고 있는 중인 거잖아요.
예,
이제 어, 앞으로 전기차를 굉장히 보급을 늘릴, 정부 차원에서 늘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주, 어, 일 위는 지금 테슬라가 어쨌든 가고 있고, 이 위를 두고 그럼 중국 전기차와 좀 다툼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국가 간의 싸움이 아니고 그러니까 제조사의 관점에서 이제 보는 거거든요.
네. 음.
우리는 이제 국가의 관점에서 보는 건데 국가의 관점에서는 중국이 당연히 일 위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미국이 이 위고, 그다음에 유럽 이제 삼 위고, 우리나라 국가 전체, 한국 전체 시장에서 보면 되게 미미한 시장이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자동차를 가지고 우리나라만 판매하는 건 아니니까.
음. 네.
근데 그 큰 시각에서 보면 지금 이제 미국이 중국을 단숨에 뛰어넘겠다라고 해서 전기차 전환을 시작한 거고, 중국은 이미 십 년 전에 시작을 해서 성장을 더 가파르게 가고 있는 중이고, 이 상황에서 테슬라는 미국과 중국 양쪽에 다리를 걸친, 걸친 거죠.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중국에서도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미국에서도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데 중국에 생산해서 판매되는 게 자꾸 줄어요.
네. 음.
왜냐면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워낙 강하게 치고 올라오니까.
음. 그 거기다 효율성도 높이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중국이 제일 큰 공장인데 아, 이게 걱정되는구나라고 해서 중국에서 만든 제품을 어디로 해외로 내보낼까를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유럽도 가고, 어, 그중에 일부는 이제 북미로도 가고, 근데 북미로 갈 때 보조금 안 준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테슬라는 나름대로 보조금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서 어, 미국에서 팔겠다.
음, 음.
이런 전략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테슬라 얘기가 나온 김에 테슬라 얘기도 한번 해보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전기차의 형님격이어서 계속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반값 전기차도 나오고 있고, 뭐 하게, 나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다가 지금 충전 사업, 충전 방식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잖아요.
음. 네.
이제 충전 방식을 테슬라로 따라간다, 테슬라의 충전 방식을 이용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가 이제 뭐 North America Charging Standard 그래가지고 본인들이 만든 브랜드예요.
네.
어, 슈퍼차저는 브랜드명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주유소 이름인 거네요.
그렇죠. 뭐 현대자동차가 충전기 만들 때 이핏이란 말을 쓰거든요.
<laughs> 네. 네.
그거랑 똑같은 브랜드예요.
음.
이런 거죠. 전기 자동차를 누가 제일 먼저 시작했냐면 테슬라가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테슬라 입장에서는 전기차는 만들어 팔았는데 음. 이용자가 아니 그럼 어디서 충전하니 내, 나는 이런 불만이 있으니까 테슬라가 먼저 충전기를 설치하기 시작한 거죠.
네. 음.
근데 처음에 설치하다 보니까 좋은 자리에 많이 설치해 놨어요. 그리고 그때는 표준한 방식이 없었죠.
음.
그냥 테슬라밖에 없었으니까. 그 테슬라 충전 방식을 그냥 쓴 거예요.
네.
그러다가 다른 회사들이 전기 자동차를 만들어 팔면서 테슬라 방식이 아니라 어, 다양한 충전 그 소켓이 있으니까 그 방식을 들고 나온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차데모라는 방식을 들고 나온 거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비티라는 방식을 들고 나온 거고, 우리 같은 경우는 그게 없으니까 우리 다 썼어요.
음. 네. 네.
어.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미국이 어, 테슬라 이외의 것을 표준을 삼았는데 막상 그걸 가지고 자동차 회사들이 지엠이나 포드가 전기차를 팔려고 보니까 테슬라가 너무 좋은 위치에 충전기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엠이나 포드의 전기차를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불만을 제기합니다.
음.
야, 내가 니네한테 전기차를 사면 충전하기가 불편한 것 같아.
음.
아, 여기 많이 깔아놨습니다.
음.
근데 거기까지 내가 위치가, 그래서 저기 좋은 자리에 있는 테슬라를 나 좀 쓰게 해주면 안 되나?
음. 음.
라고 해서 지엠과 포드가 테슬라에게 좀 쓰자 라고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 방식이 미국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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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용자 입장에서는 내가 출근하는 길에 충전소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외곽으로 가서 충전을 하라 그러니까 불편하다.
그럼요. 예.
그래, 나 너희 차 안 사겠다라고 하니까 지엠이나 포드가 테슬라의 이제 슈퍼차저 방식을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방식으로 활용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된 겁니다. 아, 소켓을 바꾸는 거예요. 예, 우리가 저기 아이폰하고 갤럭시하고 핀, 충전 핀이 다르듯이 바꾸는 겁니다.
음. 네. 네. 거기다 이렇게 키-, 끼우고 전기차 충, 네.
예, 그렇죠. 젠더를 끼우거나 아니면 어, 소켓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매출 수익은 누가 늘어나냐면 테슬라가 늘어나겠죠. 왜냐하면 테슬라는 어쨌든 충전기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충전기 사업이라는 것은 전기를 사와서 되파는 사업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회사 차들이 와가지고 열심히 전기를 사주는 거죠. 어, 그럼
음. 거기다 어댑터도 또 테슬라한테 사야 되겠네요.
그렇죠. 나중에 이제 그 소켓 어댑터도 결국은 이 자동차 생산 과정에서 만들어내려면 돈 주고 사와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테슬라는 가만히 앉아서 이익이 늘어나는 거죠.
어. 네.
동시에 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어, 지엠의 실버라도 이브이라는 전기차를 샀는데 이 사람이 우리 거 와서 충전기를 쓰네.
음.
보니까 어느 동네에 사는 사람인데 한 달에 전력량 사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구나.
음. 음.
그러면 나중에 이제 테슬라가 새 차가 나올 때 굳이 고객을 찾아낼 이유가 없죠.
네.
그 고객 디비가 그냥 확보가 되는 겁니다.
음. 네. 허, 개인정보를 얻을 수가 있구나.
앉아서. 우리 지금 마케팅을 고객 정보 얻으려고 마케팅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마케팅 비용도 거의 안 들어가는 거죠.
어, 이제 충전하면서 이제 고객 정보를 입력을 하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전기차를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알게 되고, 그러면 아, 이제 차 바꿀 때가 됐겠다 했을 때 슬그머니 마케팅이 들어가면서 또 테슬라 차를 팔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군요.
그럼요. 다 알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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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걸 가지고 손 안 대고 코 푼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네, 네.
어.
그러면 현대기아차 입장에서는 우리, 우리는 우리 기업도 좀 걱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지금 그 미국 그 슈퍼차저 그 낙스 방식이 아니라 이제 현대기아차는 다른 이제 미국에서 쓰는 방식, 네, 그거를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어, 현대기아차도 좀 고민을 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디씨 원 콤보 방식이죠. 고민할 이유가 없죠.
어, 음, 대세가 됐구나.
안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미국에 이제 뭐 스티브라는 고객이 지엠 가서 전기차를 사려고 했더니 어 충전기 다 쓸 수 있네?
네. 네.
음, 그럼 난 제품만 선택해야 되겠다.
음. 음.
어, 포드 가서 봤더니 어 다 쓸 수 있네? 리비안 갔더니 다 쓸 수 있네?
네.
근데 막상 현대 매장을 갔는데 어 현대 매장에서 갔더니 현대 전기차는 테슬라 건 못 쓰네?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이용자로서는 불편함이 생기죠. 그러니까 구매 리스트에서 일단 배제해버립니다.
네. 아, 판매가 적어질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현대기아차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될 거예요.
네.
근데 그것은 미국 내에, 북미 내의 얘기고요.
음.
크게 보면 전 세계 충전기, 급속 충전기 시장은 크게 세 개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의 이 테슬라 방식이 하나 있고 중국은 절대 미국 안 따라갑니다.
음. 음.
중국은 지비티라고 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걸 있고요.
자신들만의 방식인 거. 네.
그다음 일본도 차데모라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 미국하고 중국하고 사이가 그렇게 안 좋고 일본과 중국이 갈등을 겪고 있음에도 급속 충전기 시장에서 일본과 중국이 손을 잡았습니다.
네. 음. 네.
차오지라는 방식이 또 하나 만들어졌어요.
아.
이걸 가지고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일본과 중국이 손을 잡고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자.
어.
그러면은 일본에서 만들든 중국에서 만들든 전기차는 우리가 똑같이 팔 수 있지 않느냐.
네.
이걸 가지고 또 동남아 시장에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지금 현대차가 동남아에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이것도 고민이에요. 예.
그렇네요. 어.
또 막상 또 우리 또 충전기 바꿔야 되나?
네.
이런 고민이 이제 시작이 되기, 된 거죠.
네. 현대기아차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충전 사업의 메인, 그러니까 저 주력을 할 게 아니라면 어, 그 나라의 시장에 맞게 다 맞춰줘야 돼요.
네. 어댑터도 만, 뭐 어댑터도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할 때 같이 그 끼워서 준다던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동남아 나가는 제품들은 동남아 충전 인프라에 맞는 규격을 사용을 하면 되고, 뭐 그게 어떻게 한 게 중요하진 않아요.
음, 음, 네.
다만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인프라를 구축하면 전기를 사와서 되팔아서 수익을 남길 수가 있는데 이제 그 사업은 축소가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그 현대기아차 입장에서는 그 충전 사업 시장에 뛰어들기는 지금 좀 늦은 감이 있는 건가요?
어, 늦진 않았죠. 어, 늦진 않았는데 연합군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사실 미국하고 연합군이 형성돼 있었던 거거든요.
네. 이미 돼 있, 네. 어, 네.
그러다가 이제 미국의 주요 업체들이 이제 테슬라 방식을 겸용을 한 거를 선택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아마 이 충전 방식은 크게 표준 얘기가 나올 거예요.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네. 음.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우리 다 하나로 합치자라는 그런 움직임이 분명히 벌어질 거고 그 경쟁에서 이제 이기는 쪽을 뭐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근데 저희가 그 휴대폰 얘기하셨으니까요. 갤럭시 충전기를 가지고 아이폰을 충전할 때 이 핀을 사용을 하면, 네, 젠더를 사용을 하면 그 충전이 조금 늦어, 늦게 된다거나 이런 좀 문제점들이 있었거든요.
음, 젠더로 쓰죠. 네네네. 네네.
그럼 전기차도 결국은 어댑터를 사용하게 되면 충전이 늦는다거나 급속 충전이 덜 된다거나 뭐 이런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거나 이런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죠.
그런 부분에서 현대기아차가 고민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현대기아차는 제조사 관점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품을 사는 이용자는 그게 현대기아차일 뿐, 어, 식당을 이용하는 건, 충전기를 이용하는 건 어느 것이나 다 이용하게 해줘라는 욕망이 분명히 있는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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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예요.
네. 어, 지금 듣다 보니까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커지는 것만큼 전기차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충전 사업부터 시작해서 그런 사업들이 굉장히 늘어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전기차 충전 사업 말고 또 파생되는 사업들 중에서 어떤 사업이 좀 전기차와 관련해서 좀 크게 될까요?
어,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한 십 년 정도 쓰고 나면 이제 폐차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쓸만한 거 다 꺼내고 나면 그냥 고철로 다시 이제 고로에 들어갑니다.
음.
근데 전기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있는 배터리가 있잖아요.
네.
그 배터리를 다시 빼가지고 다시 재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어디에 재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소분해서 어, 전기 오토바이, 전기 자전거, 어, 심지어 뭐 아이들 전기 유모차, 유아차 음.
네. 음.
충분히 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산업이 상당히 커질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배터리만 가지고 리스를 해주는, 금융을 해주는 그쪽도 사업이 꽤 커질 겁니다.
네. 음.
지금 이제 그 자동차 살 때 할부 금융 하잖아요.
네. 네.
근데 할부 금융은 자동차 전체로 하는데 배터리가 너무 비싸니까 소비자들이 전기차에 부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금융사가 이런 거죠. 그러면 배터리만 따로 팔게요.
어, 그게 가능해요?
가능하죠. 네, 소유권만 분리하면 되니까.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시범 사업에 들어갔고, 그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실제로 교체만 합니다.
네. 네. 아.
충전해서 어, 케이블 꽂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무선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교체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용자 편의 방식에 따라 가지고 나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산업들이 계속 확장이 될 거고, 그럼 한편에서는 그럴 거 아니에요.
음. 음.
화석연료 가지고 전기를 만들지 말라고 하니까 그럼 전기자동차 이거 다 운행될 때 이 에너지는 누가 만들어줄 거냐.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발전의 새로운 사업자들도 많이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충전, 일단 충전 사업 방식의 이제 확장이 될 것이고, 이거는 멀지 않은 미래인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당장에 슈퍼차저를 많이들 사용하게 되면 또 충전소가 늘어나거나 어댑터 판매량도 늘어날 수 있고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배터리 관련해서 폐배터리. 어, 근데 폐배터리가 이제 자동차에는 못 쓰지만 그걸 쪼개서 또 오토바이에는 사용을 해도 큰 문제가 없는 거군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자동차에 쓸 수 없다라는 건 이런 거예요.
네.
처음에 새 차를 샀는데 충전해가지고 한 백 킬로미터 갑니다. 근데 점점 쓰다 보면 얘가 충전했는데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가고, 휴대폰도 똑같잖아요.
음. 네.
이차 전지는 계속 쓰면 닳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면 자동차는 어, 처음보다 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자동차로서의 수명은 끝났다라고 봐요.
음. 네.
근데 남은 거는 칠십 퍼센트의 수명이 있잖아요.
네.
이건 자전거나 바이크로 가져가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어. 그러네요. 칠십 퍼센트면 적지 않은 용량이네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요즘 그 배터리 회사들이 많이 하는 게 이제 이에스에스 산업이라 그래가지고 가정에서 또는 뭐 건물에서 태양광 같은 걸로 전기를 만들었는데 음.
음.
당장 쓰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전기 만들고 있는데.
네. 네.
근데 뭐 못 쓸 수도 있잖아요. 제주도가 그런 케이스 아닙니까?
음.
신재생 에너지가 너무 많이 돼서 오히려 발전을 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전기는 만드는 즉시 족족 써야 되는데 이게 안 될 때 그때는 저장해 놔야지.
네. 음.
그러면 자동차에서 못 써도 칠십 퍼센트의 저장 용량은 남아있으니 그거 갖다 놓고 이제 전기를 저장해서 필요할 때 갖다 빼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각자의 산업으로 발전하는 거죠.
음. 음. 예, 어, 전기차 시장이 파생하는, 사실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서 이차 전지 시장도 굉장히 날개를 달기 시작했고 경쟁도 시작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파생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에디슨의 백열전구가 등장해가지고 어, 전신주 달아서 전선을 연결해서 각 가정, 그러니까 고정된 건물에는 다 전기를 공급해줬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이동하는 산업으로 넘어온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동하는 산업에서 내연기관 베이스로 구축됐던 모든 산업 가치 사슬이 전기로 하나씩 하나씩 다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전기차 전문가 나오셨으니까 이거 굉장히 뭐 많이 나온 질문이긴 하지만 날씨랑도 연관이 돼 있어서 여쭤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지금 국토부에서 그 전기차 관련해서 특별점검 받으라고 지금 권고를 전기차 이용자들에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최근에 화재가 나서 또 인명피해도 났었고요. 전기차의 안정성 문제는 계속해서 좀 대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보완책도 나오고는 있다곤 하지만 어떤 점을 장마철에 특히 주의를 해야 하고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좀 보완돼서 나올 것인지, 보완될 수 있는 대책이 있는 것인지를 좀 여쭤볼게요.
네. 사실 뭐 장마철이라고 특별히 소비자가 무슨 대책을 할 수 있는 건 없죠.
네.
어, 다만 우리 침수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건 내연기관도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가급적 어, 뭐 물이 범람할 수 있는 지역이라든가 그쪽에는 주차를 하지 않는 게 좋고, 근데 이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건 이런 거예요.
음. 음, 네.
왜 화재에 취약하냐면 소비자들이 전기 자동차 한 번 충전해서 얼마나 멀리 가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관심을 마-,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충전할 때 최대한 이 배터리 안에 전기를 많이 담으려고 해.
음. 네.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서는.
음.
근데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 전기를 거의 뭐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목에 찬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가득 먹다 보니까 무언가 여기서 문제 발생 여지가 발생하는 거예요.
음. 소화를 못하는 거네요.
소화를 못 시키는 게 아니라 무언가에서 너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예 예방을 하자.
네. 어, 어.
그래서 안전마진이라고 그래서 배터리 충전할 때 백 퍼센트 다 하지 말고 뭐 최대 뭐 팔십오 퍼센트 어?
네.
또는 뭐 구십 퍼센트, 즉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넣지 말자.
음.
이게 안전마진이라고 해요.
네.
그 안전마진의 충전 방식을 음.
네.
자동차 회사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소비자는 어 그러면 주행거리가 줄어들잖아.
네. 그렇죠.
줄어드는 거예요.
네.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조사가 안전마진을 둠으로써 혹시 모를 배터리 내에 이제 열폭주 현상을 좀 예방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러면 그 화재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배터리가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연결돼 있어서 네.
예, 안에 보면 이제 셀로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재가 하나가 나면 이렇게 연쇄적으로 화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걸 막는 기술 같은 것들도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까?
어, 개발은 되고 있죠.
네.
어, 그런데 이제, 어, 쉽지는 않아요. 어, 무슨 뭐 냉각 관리를 하고 시스템적으로 결국은 열이 얼마나 많이 발생한 거를 사전에 감지를 해서, 어, 배터리 작동을 뭔가 낮춘다든가 이런 식의 이제 소프트웨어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그런데 한번 화재가 나면 끄긴 어렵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 배터리 팩을 바깥에 뜨거운, 음, 그 가-, 두꺼운 강철로, 어, 알루미늄으로 다 감싸고 있잖아요.
네.
거기다 물 부으면 뭐예요?
음.
들어가질 않는데.
네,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화재가 발생하면 대체는 어려-, 어려우나 가급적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을 낮추거나 아니면 발생하기 직전까지의 그 안에 있는 모든 열을 감지해서 무언가 사전적으로 예방해 주는 거, 그쪽으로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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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전기차를 이용하는 이용자가 조금 더 세심한 주의, 그리고 제조사의 그 권고, 정부 차원의 권고를 좀 따르는 것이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중요하겠고, 산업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파생될 부분이 많다 보니까 앞으로 좀 기대할 만한 기업들이나 또 국가 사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포맥스D 마쳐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 궁금하신 점이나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유튜브 연합뉴스경제TV 채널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포맥스D 아나운서 강려원입니다. 더 많은 실시간 경제 뉴스와 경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